또 아침에 일찍 부른 합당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. 그쵸?
그치. 스탠다드 TV가 구독자 10,000명이 넘었어요. 구독자가 10,000명이나 됐어요. 네.
그러면 뭐 있나? 뭐 와요?
저희 원래 구글에서 안 주는데 그냥 느낌이라도 내시라고.
네. 이거 뭐야?
짜잔, 테이프 버튼.
이렇게 잘 만드는 게 맞아요? PD 말고 딴 거 하시는 게 사실 맞는 거 아니에요?
사실은 그동안에 가장 뭐 행복했었던 순간이라든지 무탠토크를 찍으면서
딴 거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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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아까 그 페이퍼 버튼 다음 주에 촬영하면 전 또 그때예요.
<laughs>
다음 주에 촬영하면 또 그때가 제일 최고예요.
매 순간 너는 그 늘 행복하다고 느끼면서 사는구나.
그쵸? <laughs> 그쵸. 구독을 해주신 거니까 그렇게 보답하는 마음으로 뭔가 선물 같은 거를 드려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저희가 원래 그 취지가 그런 거잖아요. 모든 사이즈, 모든 컬러에서 누구나 다 할 수 있게 자기소개로 아, 나 수족냉증이 있고 뭐 발에 땀이 많아요 하면 어?
아, 그치, 그치.
그럼 삭스 20팩, 20팩, 네, 그런 거.
대박. 슬리핑 삭스. 예전부터 우리의 또 구독자셨으면 또 그런 니즈가 있었어.
네.
아, 새로운 아이템에 대해서 모아서 드리는 거지.
아, 네. 그게 뻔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인 같은 거. 회사 동료의 친구한테 제가 행복하세요 해서 사인해서 드린 적 있어요.
왜 나한테는 근데 맨날 SOS만. <laughs> 실제로 선생님들이 보고 싶은 콘텐츠.
아,
우리가 해줬으면 좋겠는 거.
그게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. 저희도 이제 할 수 있는 게 또 한계가 있으니까 정해주신 그쵸?
아니야. 우리에겐 한계는 없어.
없죠? 전혀 없죠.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보고 싶은 컨텐츠, 원하시는 컨텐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그 중에서 이제 채택을 해서 이제 선물을 드리고 그 컨텐츠도 진행하는 그런 방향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
무탠토크 10,000명까지 지켜봐 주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또 좋은 콘텐츠로 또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